왜죠? 왜 내가 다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잘 들어요. 난 당신을 두 번 구하지 않을 겁니다. 위 실장, 비에스 대표와의 약속 시간을 당겨주세요. 왜 아직 안 가고 그러고 있죠?
일주일. 다른 무엇보다도 멀쩡하게 살아있는 게 당신에겐 가장 큰 도전이겠군요.
지금 누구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내 뒷담화하는 거 맞죠? 나 기억해요?
왜 그렇게 멍하니 있어? 왜 당황스러운데? 나에겐 경찰서보단 감옥이 어울린다, 그건가? 우리가 만난 게 우연이라고 생각해? 일단 거기까지. 어디긴 조사하러 가는 거지. 시간 없으니까 가면서 봐. 회사 어렵다는 얘기 들었어. 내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해. 다른 프로그램을 제작할 때라도 필요하면 언제든 찾아오라고. 도시 서쪽 끝에 있는 시장 입구에서 길을 잃고 십 분 후에 어떻게 동쪽 끝인 녹색 광장에. 꽃시장 입구에서 녹색 광장까지 이십삼 킬로미터야. 십 분 안에 어떻게 이동했지? 자, 도착했습니다. 내리세요. 신고자 한미래, 이십삼 세, 직업 없음. 사고 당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한미래는 꽃시장에 위치한 만둣집에서 나오다가 길을 잃었어. 그리곤 도시 반대편에서 발견된 거지. 일단 한 시 반에 한미래를 만나기로 했으니 주변 탐문부터 해보자고.
설마 지금 인터넷 방송 중이에요? 당장 방송 끄세요. 조사에 방해돼요. 됐고, 길을 잃었을 때 상황이나 자세히 설명해봐요. 다른 말 하지 말고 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
지금 있는 곳에서 하늘이 보여요? 연구소 방향을 찾을 수 있겠어요? 그럼 그 방향을 유지하고 하늘을 잘 봐요. 봤어요? 작은 실험 하나가 오늘 드디어 성공을 했어요. 공간이 접힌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거의 그런 뜻이죠. 종이 한 장의 양쪽 끝처럼 서로 가까워지는 거죠. 그 원리로 하늘을 접으면 대기권 사이의 마찰로 빛이 발사돼요. 마치 오로라처럼. 쉽게 예단할 수는 없지만 가능성은 있죠. 그런데 왜요? 새로운 아이템인가요? 아쉬워하지 말아요. 당신이 만들면 뉴스도 특별할 테니까. 아, 그리고 좀 전에 기적 작가팀에서 연락했더라고요. 다음 아이템 회의하자고. 하지만 거절하려고요. 실수라기보단 실망이죠. 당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온다니까요. 얼마나 중요한데요. 나보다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날 만나는 게 단지 아이템을 위해서란 말이죠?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작가들 오면 회의 잘 할게요. 그러니까 당신도 취재 잘해서 좋은 방송 만들어요. 요즘 별일 없죠? 갑자기 불안하다거나 알 수 없는 예감이 계속된다거나 뭐 그런. 혹이라도 위험에 빠지면 내가 한 말을 잊지 말아요.
누구하고 통화를 했길래 그렇게 신나는 표정이지? 그만 가지. 녹색광장. 만일 누군가 실험을 한 거라면? 나중에 발생한 사건일수록 옮겨진 장소에 머문 시간이 길어. 발견된 위치도 훨씬 멀어졌고. 범인에게 공간접기 능력이 있다면 이 사건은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어. 최근 공간접기 능력을 획득한 기계 혹은 인간이 실험을 하고 있는 거지. 왜? 무슨 생각을 그렇게 골똘히 해? 일단 범행은 계속될 수도 있어. 지난 네 건의 결과치가 들쭉날쭉한 걸로 보면 아직 미숙한 걸로 보이거든. 공간접기가 범행에 악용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불러올 수도 있어. 난 일단 피해자들이 최근에 만난 사람들을 중심으로 탐문 수사를 해볼 테니 넌 당분간 안전한 곳에 있는 게 좋겠어. 범인의 타깃이 될 수도 있으니까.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 그리고 이거 받아.
뭘 그렇게 열심히 들여다봐? 위치 추적기야. 당분간 절대로 빼지 마. 위험에 빠졌을 때 내가 언제든 달려올 수 있게. 그럼 간다.
들어와요. 언제부터 거기 있었죠? 왜 당신이 가희를 신경 쓰고 있죠? 설명할 필요 없어요. 가희하고 나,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관계 아니에요. 알긴 뭘 안다는 겁니까? 당신 됐고, 오늘은 무슨 일로 왔죠? 좋아요. 시작하세요. 이번에 시티뉴스 특집은 당신이 만든 건가요? 조만간 파산할 제작사와 방송국의 콜라보라. 가능할까요? 음, 몇 년이면 되죠. 내가 투자를 하면 몇 년 안에 사 대 방송사의 방송을 독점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 늦어요. 이 년. 불가능하다면 그만 돌아가 보시죠. 그럼 기대할게요. 투자금은 다음 주부터 지급하죠. 하지만 그 전에 이사회의 투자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자신 없으면 지금이라도 포기하든가. 말했죠? 나는 두 번 다시 당신을 구하지 않는다고. 기대하죠. 자, 그럼 다음에. 요구사항? 왜 그래야 하죠? 좋아요. 그렇게 하죠.
후, 문제 연속. 나에게도 공간 접기 능력이 있으면 좋겠다. 순식간에 집에 가서 쉬게.
위험한 상황이 오면 당신의 본능을 믿어요.
뛰어! 괜찮아? 안심해. 킬러는 이미 체포됐어. 모를 수 있다면 끝까지 모르게 하고 싶었는데 저쪽이 공격을 시작했으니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겠네. 잘 들어. 믿기 어렵겠지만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모두 사실이야. 이미 이볼에 관한 건 알고 있지? 적은 이미 네 주위를 맴돌고 있었어. 너만 모르고 있었을 뿐이지. 이 주 전 교통사고. 그걸 일으키려고 했던 자가 오늘의 범인과 한패라는 것만 말해주지. 하지만 아직 상대가 너를 죽이려고 하는 이유는 알려줄 수가 없어. 이태건이 너를 구하리라곤 생각지 못했어. 어렸을 때 한 번 스쳤을 뿐이야. 난 통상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경찰은 아니야. 그랬다면 와이비씨가 널 제작자로 지목하게 할 순 없었겠지. 이해해. 널 보호하기 위해서였으니까. 조사 과정에서 타겟이 너라는 걸 알게 됐어. 너는 이볼의 유전자를 가졌어. 지금으로선 예지 능력으로 보여. 잘 생각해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았던 적은 없었는지. 이 사건들 모두 전조가 있었을 거야.
각성을 시작한 것 같군. 일단 그렇게 이해하면 돼. 어떻게 너의 위험을 감지할 수 있는지 물었나? 네가 바람 속에 있으면 난 언제나 널 느낄 수 있어.
드디어 찾았다, 허니칩씨.